그런데 분양가가 마이너스 1억.
어.
마이너스 1억에 실입주금 단돈 1,000만 원.
야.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부천시 원미구 원미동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가 어마어마한 혜택이 있어서 제가 좀 빠르게 나오게 됐어요. 선착순 5세대 한정 1억 할인이 들어갑니다.
와.
정확하게 1억 할인이고요.
네.
그러면 4억대를 3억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네.
3억대를 2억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와, 2억 7천대라는 소문이 있어요.
맞습니다.
어.
거기다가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네.
실입주금이 엄청나게 저렴해요.
얼마나요?
자, 단돈 1,000만 원이면은 이 어마어마하게 웅장한 도시형 아파트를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대박이네요.
대박이죠?
네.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월 납입금도 얼마 안 돼요.
그쵸.
무려 앞자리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혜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실내 들어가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일단은 간단한 입지 조건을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오늘의 현장은 원미동이라고 말씀드렸죠. 지하철 7호선 춘의역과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더블 역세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GTX 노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B라인, D라인, 그리고 향후 F라인까지 해갖고 수도권 교통망에서는 최대 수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대중교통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그 정도로 대중교통이 잘 돼 있잖아요. 그러면 각종 편의시설, 생활 인프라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자, 제가 외관을 안 보여드렸죠?
네.
외관 한번 올려봐 주세요.
네.
총 14층에 한 개동 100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1층은 이렇게 자주식, 기계식이 섞여 있습니다. 근데 무려 130%가 나오거든요.
네. 어.
그리고 우리 강프로님 옆으로 보면은 지하로 내려가는 슬로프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지하 주차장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네.
자, 보러 가시죠. 너무나도 방대한 주차 공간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분명히 전기차 갖고 계신 분들 존재하십니다.
분명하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전기차 충전기까지도 완비하고 있으니까는 그런 걱정도 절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야. 오, 좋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주차가 130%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러니까는 자차가 한 대 이상 있으신 분들한테도 여유롭게 주차가 가능하시니까는 주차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되고요. 겹주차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외관부터 주차 공간까지 완벽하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실내 빨리 보러 가셔야겠죠?
네.
자, 1억 할인 럭셔리한 오늘의 도시형 아파트 현장, 저 김프로랑 집 보러 가시죠. 지금 전실 보시면은 전실바닥 큰 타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이쪽에 신발장 들어와 있거든요.
네.
긴장의 신발장이 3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전신 거울 들어가 있어서 왔다 갔다 하실 때 스타일링 체크 마지막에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밑에는 띄움 시공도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자, 일괄 소등 버튼 여기 나와 있고요.
그렇죠.
들어오시면은 중문 같은 경우는 야, 골드 프레임에 썬팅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네.
자, 저희 집은요, 간단하게 구조를 설명을 드릴게요. 3룸에 화장실 2개, 다용도실을 품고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주방 거실은 이렇게 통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은 이 타입을 보여드리지만 구조가 여러 가지 구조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현장 나오셔서 이 구조, 저 구조, 그리고 좋은 층수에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중문 열고 들어왔죠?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보실게요.
네.
여기서 이제 샤워하시면 될 것 같고, 거울형 수납장과 세면대와 좌변기, 그리고 바닥은 밝은 그레이 톤의 미끄럼방지 타일과 벽면은 물때 강한 타일로 시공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공간이 여유롭게 있으니까는 필요하시면 뭐 간이 반신 욕조 같은 거 넣으셔도 충분할 것 같고요. 그러면 샤워하시는 데는 여유롭게 하실 수 있으니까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등치가 있으신 분들도 여유롭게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안방을 바로 옆에 보여드릴 건데요.
네.
안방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안방 보시면은 창이 엄청나게 와이드하게 잘 되어 있어요.
오.
그리고 view가 진짜 끝장납니다.
view 좋다.
전혀 막히는 view가 없고요.
그렇죠.
지금은 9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저층을 가셔도 막혀있는 view는 아닙니다.
맞아요.
절대 막혀있는 view가 아니니까는 어느 층수로 가셔도 막힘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사이즈 먼저 알려드릴게요. 가로폭 같은 경우는 3300이 나오고요. 세로폭 같은 경우는 3200이 나오거든요.
네.
그런데 부부욕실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 여기서는 이제 취침만, 잠만 주무시는 공간이니까는 이렇게 큰 침대 놓으시고 필요하시면 파우더 공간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유롭게 크게 잘 나와 있는 우리 집 안방이니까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부부욕실로 들어가야죠.
네, 그렇죠.
아, 여기도 근데 부부욕실이 괜찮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좌변기 준비되어 있고요.
오.
세면대, 젠스타일 선반과 거울 시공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죠.
네.
샤워 수전 이쪽에 나와 있으니까는 충분히 샤워도 가능하세요.
샤워할 수는 있어요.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메인 욕실 근데 워낙에 와이드하기 때문에 메인 욕실 이용하시고 빠르게 써야 된다 그러면은 문 닫고 샤워도 가능하시니까는 그런 걱정 안 하시고 알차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거실 같은 경우는 제가 마지막에 설명을 드리고요. 2번 방, 3번 방 먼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다용도실을 품고 있는데요. 가로폭 같은 경우는 2600, 세로폭 같은 경우는 2300이 나옵니다. 그냥 전형적인 3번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인 가족이다 싶으시면은 여기를 뭐 드레스룸이나 이렇게 꾸미셔도 되고, 4인 가족이시면은 그냥 자그마한 책상, 자그마한 옷장, 그리고 침대는 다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이겠죠, 당연히.
네.
다용도실에는 냉온수전 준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역시 막힘없는 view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층고 상당하니까요, 워시타워 올리셔도 되고요. 요새 세탁 건조기라고 일체형으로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맞아요. 올인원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걸로 쓰셔도 되고요.
세상 참 좋아요.
맞아요.
네.
세상 참 좋아졌습니다.
네.
자, 이쪽 보시면은 당연히 보일러실이겠죠.
네.
보일러실 철문을 열면은 보일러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도 알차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철문은 되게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철문이 뭐 요새 보일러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렇게 소음은 많이 없어요.
네.
하지만 그래도 철문이 있으면 심리적으로 더 조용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죠.
그렇죠. 네.
자, 2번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빠르게 또 사이즈 체크 해드릴게요.
네.
가로폭, 세로폭 정확하게 2500이 나옵니다.
네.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 우리 큰 자녀를 주시면 될 것 같죠?
네.
침대, 책상, 옷장, 조그만 사이즈 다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자녀가 쓸 때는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다.
아유, 문제 안 돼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제가 지금 주방으로 왔는데 11자형 주방이에요. 이동식 아일랜드 식탁 준비되어 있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수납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이건 이동하실 수 있으니까는 입주를 하셔서 어느 위치에 놓을지는 그 상황에 맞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네.
자, 사각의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거위목 수전과 식기 건조대까지 완벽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부장까지도 빼곡하게 잘 들어가 있으니까는 우리 주방 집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맞아요.
후드도 준비가 당연히 돼 있죠.
후드 준비 당연히 돼 있습니다.
네.
후드가 없는 현장은 없기 때문에 혹시 저희 프로님들이 놓치시더라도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상구 가스레인지 준비되어 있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매립형 후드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3단 비스포크 LG 오브제 시리즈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냉장고 갖고 오셔갖고 수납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저쪽에는 밥솥 넣는 공간과 전자레인지 넣는 공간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 저희 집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서 저는 이제 거실로 왔는데요. 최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9층 건물인데 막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맞아요.
당연히 위층으로 갈수록 더 이거보다 뻥view를 자랑을 하겠죠.
그렇죠.
하지만 저층으로 가도 이 view는 보장이 된다는 거.
어.
그런데 분양가가 마이너스 1억.
어.
마이너스 1억에 실입주금 단돈 1,000만 원.
야.
근데 이게 무한정 진행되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빨리 오는 선착순 5세대 한해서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이 영상을 보셨다면요, 일단 문의 전화 빨리 주세요. 공간거리 체크해 드릴게요.
네.
그래도 공간거리도 꽤 나올 것 같아요. 자, 공간거리는 3550이 나옵니다.
음.
그래도 넓은 공간거리를 자랑을 하고 있으니까요. 아트월에는 이렇게 마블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75인치 정도 되는 TV 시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소파월 같은 경우는 길쭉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4, 5인용 큰 소파 놓으셔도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우리 식구들이 지내기에는 너무나도 편한 우리 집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view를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view를 한번 보여주세요. 저희 집보다 높은 건물은 거의 없죠.
그렇죠.
여기는 바로 하늘 아래 우리만 있다.
아, 이게 실제로 보면 더 뻥view예요.
맞습니다. 이 뻥view를 앵글로만 보시지 마시고 직접 한번 나오셔서 뭐 계약을 하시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여러 타입을 한번 보시고 이 뻥view를 직접 몸소 한번 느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전열 교환기까지 챙겨드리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제가 중간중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3억 중후반에서 4억 중반에 가는 분양가를 마이너스 1억 할인이 들어갑니다.
네.
어느 세대를 가시던지 단 5세대 할인이니까요. 영상 보셨다면 빠른 문의 전화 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쳐드리고요. 저 김프로는 부천에서 이렇게 럭셔리한데 더 저렴한 할인 현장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